안녕하세요. 호주 요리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일입니다. 셰프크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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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다른 건 아니고 오늘 이제 저희가 굴 까는 모임을 지금 하고 있는데 굴을 어떻게 까는지 이제 알려주려고 굴 까는 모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온 김에 촬영 몇 개 좀 하려고. 자, 세 분 다 각자 이름하고 학교 소개 좀 해봅시다.
네, 저는 이제 박영민, 학교는 르꼬르동블루고요. 1월달에 호주로 왔어요.
네, 저도 같은 학교 다니고 있고요. 엄태성이라고 합니다.
같은 학교고 박한입니다.
다 르꼬르동블루 들어갔어요, 맞죠?
네.
네, 맞아요.
지금 이제 일 3명 다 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영민이부터 어디에서 구했는지.
저는 이제 폴테노 가서 이제 이력서 가가지고 저번 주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투엣.
저는 이제 오페라 바라는 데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학교 통해서 구했습니다.
네. 오케이.
저는 소울 델리에서 일하고 있고 이제 곧 키드교토로 갈 예정입니다.
오케이. 아무튼 이제 뭐 학교 생활은 어떤지, 물론 이제 본인들이 이제 생활했던 그런 르꼬르동블루의 이미지도 있고, 뭐 실제로 이제 와봐서 이제 또 수업을 듣는 것도 있는데, 조금 필터 포함해서 간단하게 르꼬르동블루 생활이 지금 어떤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이 돈이었으면 치킨이 몇 마리였을까? 일단 현실적으로 수업은 좋지만 수업만 좋다.
학교가 일단 너무 빡세고요. 일단 8시 반에 학교를 가서 6시 넘어서 끝나니까 거의 그냥 학교 간 날은 뭐 하루 온종일 그냥 학교에 온전히 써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고 일단 뭐 그 외부는 뭐 다 괜찮습니다. 네. 실습도 좋고.
아니.
근데 저는 일해보니까 그냥 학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잘 맞아요. 재밌고 배우는 것도.
뭐 학교는 솔직히 말해서 좋죠. 나도 이제 르꼬르동블루 나왔으니까 학교가 얼마나 좋은지는 하는데, 이제 일을 하게 되면 학교가 좀 시시해진다.
맞아.
약간 이제 그런 것들은 좀 있고, 예전에 우리 뭐 유학 상담 했을 때 그때 이제 본인이 생각했던 그런 르꼬르동블루 이미지랑 실제로 이제 들어와서 이제 배우는 그런 과정에서의 르꼬르동블루 이미지는 어떤지 조금 이제 순화해서 좋은 점으로 <laughs> 조금만 좋은 점만 일단 좋은 점을 말해봅시다.
음. <laughs> 좋은 점.
좋은 점.
일단 재료가 좋고 그래서 혼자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아요.
맞아요.
맞아. 다른 학교는 그게 없으니까 다 그룹이기도 하고.
다들 물어보더라고요.
좋은 점.
저는 이거에 대한 대답은 하지 않겠습니다.
아, 이건 대답을 하지 않고.
<laughs>
그냥 생각했던 그대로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일단은 뭐 그런 건 있어. 학생들이 르꼬르동블루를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불만이 있는 이유는 내가 이해함.
음,
왜냐면 르꼬르동블루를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이라는 자체를 일단 첫 번째는 감사해야 된다는 거.
음,
음,
어차피 본인들의 능력으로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맞죠?
그쵸.
부모님들의 능력으로 들어가서 그 부모님이 지금 본인들을 이만큼 해준 거니까 나는 그 자체는 일단 첫 번째 감사해야 된다고 느끼고, 그 다음에 르꼬르동블루의 그런 엄청난 그 교육 과정, 어차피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인데 그런 과정을 본인이 그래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게 학생일 때는 못 느낄 수 있어요. 왜냐? 일을 하고 주변에서 하면 내가 이 돈 주면 그냥 싼 학교 가서 좋은 직장을 얻어야 되겠지. 그러면 이제 더 좋은 거니까. 근데 사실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좋은 환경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마어마한 직장에 대한 그런 것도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지금 이제 오페라바 들어간 것도 어쩌면 학교에 그런 명성도 있을 거고, 이게 내가 항상 르꼬르동블루를 막 이렇게 조금은 단점을 얘기 많이 하는 이유가 사실은 좀 이렇게 그런 환경이 아닌데도 막 빚을 나처럼 막 빚내가지고 르꼬르동블루 들어가는 친구들한테 어떻게 보면 조금 그럴 필요까지는 있냐라고 얘기하는 거지만, 그럴 환경이면 그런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맞다라고는 생각해요.
네.
웬만해서는 내가 르꼬르동블루 학생이랑 인터뷰를 많이 하는 이유가 학교를 다니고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학교에 대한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어.
음,
근데 그건 아니다. 결국엔 나도 학교를 다닐 때 르꼬르동블루가 굉장히 안 좋게 느껴졌지만 나와 보니까 그래도 이만한 학교는 없다. 다른 학교를 안 가봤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네. 그래서 진짜로 본인이 재학생으로서 이제 르꼬르동블루를 이제 입학하려고 계획하시는 분들한테 그래도 한 이건 준비를 해라. 실질적으로 이렇다라는 이제 현실적인 얘기를 한 번씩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체력,
체력.
영어.
건강 관리.
건강 왜? 체력은 왜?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일도 하고.
일도 하고 많이 부딪혀요.
체력이 많이 부딪힙니까? 얼마나 많이 부딪힙니까?
그러니까 아침 만약에 막 진짜 뭐 브런치 레스토랑을 자기가 일을 잡을 구했다. 그러면 새벽 6시? 이렇게 뭐 학교 근처에 살고 있으면 시티까지 가야 되는데 그럼 5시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럼 진짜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체력 관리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전 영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영어가 얼마큼 중요한지 예전에 우리의 영상을 많이 봤을 거니까.
네. 네네네.
아,
근데 실질적으로 진짜 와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맞죠.
어떤 영어가 진짜로 실질적으로는?
그냥 진짜 영상으로 볼 때는 그렇게 심각성을 못 느꼈는데 와서 보니까 수업을 많이 못 알아듣잖아요. 그거에 대한 현타가 진짜 많이 오는 게 이 돈 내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내가 못 알아듣고 있으니까 너무 그 답답함이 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세 명 다 영어를 좀 해요, 맞죠? 세 명 다 영어를 일반 유학생보다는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업은 어려울 수밖에 없다.
이제 영어를 좀 덧붙이자면 제일 필요한 용어는 조리 용어랑 좀 회화적인 영어가 아니라 이쪽에 대한 전문적인 용어를 엄청 많이 공부를 해와요.
맞아.
르꼬르동 과제가 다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거를 영어로 표현을 못하니까 답답해서 셰프한테 얘기해도 말이 안 통하고 그게 가장
맞아, 맞아.
내가 내준 직업교육 1차 잘 수행하고 왔습니까?
크더라고요.
맞죠, 하고.
그래? 그래도 어렵다.
그죠?
그래도 어려워.
그래도 어렵다.
그건 그렇죠.
한 수업을 지금 한 몇 퍼센트 본인들이 알아듣고 있다고 생각해요?
7에서 8할 저는
7에서 8할? 오, 그 정도 많이 알아듣네.
저는 뭐 이론 한 5, 60% 알아듣는 것 같고 거의 뭐 실습할 때는 뭐 거의 다 알아듣는 것 같고요. 그래도 조리 용어를 좀 많이 쓰니까.
한 60, 70%?
저도 한 6, 70?
나는 한 40% 알아들었던 걸로. 나는 뭔지 몰랐어. 난 진짜로 어려웠어. 난 진짜 너무 어려워가지고. 자, 그럼 일단은 이제 세 명 다 이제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을 하고 있고, 또 학교도 시드니에서 가장 빡센 요리 학교를 지금 다니고 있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이 지금 이 기억으로 다시 유학 전으로 돌아간다.
음.
그러면 두 가지를 본인이 해보고 싶다. 학교 뭐 선택도 마찬가지고 <laughs> 두 가지를 좀 더 준비하겠다라고 하는 게 어떤 게 있는지 하니까.
일단 조리 용어를 좀 더 공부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론이 좀 더 많이 들려서 알아듣는 게 더 많아질 거고, 그러면은 저희는 퀴즈도 많고 숙제도 많고 하니까 그거를 만약에 자기가 혼자서 부담한다고 하면은 진짜 다 알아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저희 학교 리짓 2번 이상 하면 200불 내잖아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진짜 그런 거 <laughs> 내봐서 아는데 정말 힘겨워.
아,
<laughs> 그런 것들.
저는 그냥 진짜 영어만 제일 집중적으로 해서 준비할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봤을 때.
음,
영어랑 기타 조리용품, 정확히 말하면 숫돌 같은 거. 여기 숫돌이 너무 비싸가지고
맞아, 맞아.
어,
하나 80불 넘더라고요. 한국에서 2, 3만 원.
음.
조리기구 이제 야스리 그런 거 무조건 다 한국에서 자기 거 챙겨오고, 옷 같은 거 저처럼 챙겨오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옷을 한 보따리 챙겨왔다가 진짜 입지도 못하고 계속 넣고 있는데 조리용품 챙겨오세요.
입을 시간이 없어.
요리할 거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뒤로 돌아간다면 르꼬르동블루를 선택한다 안 한다? 선택한다 거수.
저는 합니다.
저도 해.
선택 안 한다?
저는 일단 좀 더 겪어볼게요. 아직 베이직이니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근데 학교가 확실히 도움이 돼요. 저도 이 돈이었으면 치킨이 몇 마리였을까. 조리기능사를 가르치다 왔다가 만만하게 수업을 봤는데 코멘트가 이제 100%적으로 다 좋게는 안 나오더라고요.
음,
거기서 한번 깨졌는데 어느 날에는 저보다 훨씬 더 잘 내는데 요리 처음 해요.
거기서 현타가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음,
내가 잘못 배웠나? 내가 한 게 좀 믿어 의심치 않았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음,
더 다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오기로 그냥 수업 계속 듣고 시간, 그러니까 절대 진짜 제 조언인데 시간 뭐 빨리 낸다 절대 좋은 게 아니니까 시간 내로 정직하게 그냥 다 순서 맞추고 재료 다 주는 거 정교하게 썰고 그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음, 음,
먼저 낸다고 잘하는 게 아니거든 거기.
음, 음.
이거 진짜 많이 느껴요, 근데 진짜.
먼저 한다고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
어, 어.
근데 한국에서
그러지 말고.
나는 그 르꼬르동 다니면서 항상 꼴찌로 냈던 사람. 나는 거의 1년 내내.
음,
너무나 몰라가지고 준비 없이 와가지고 뭐 하지만 이제 졸업하고 나서 제일 어떻게 보면 높은 레스토랑에 들어가서 아, 이게 요리 스킬만은 또 아니구나. 요리사를 평가하는 기준이. 자, 그래서 여러분께 또 질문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요리사가 되기 위한, 지금 이제 학생이지 않습니까? 가장 중요한 요소 한 가지씩만 얘기를 해보면, 지금 상황에서 나는 요리사가 되는 거다. 주위에서도 많이 보지 않습니까? 학교 생활도 잘하는 사람, 뭐 영어도 잘하는 사람, 아니면 일 직장에서 잘하는 사람도 많이 볼 거고, 뭐 선배도 봤을 거고, 동기들도 지금 볼 건데, 진짜 이 능력 하나만큼 요리사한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음,
이 능력? 순발력?
순발력?
순발력? 일터나 학교 어디든 순발력.
순발력? 약간 눈치,
그죠? 그런 건 언제나 필요하니까.
그런 것들.
전 체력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직업적인 요리사로 봤을 때는 진짜 아까 말한 것처럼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고 하루 종일 움직여야 되고 하니까 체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체력. 한이는?
전 사귀었어요.
사교성. 내가 이것도 말하고 싶었는데, 이제 유튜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사교성에 대한 것들 내가 이제 유튜브로 올릴 건데, 다음 주에.
진짜 많이 중요해요.
사교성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로 이런 사람이 있어 가끔. 나 한국 사람이랑 만나지 않을 거야. 너 혼자 독고다이로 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난 그래서 이렇게 찾아와주고 또 너네들끼리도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서 또 요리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굴 어떻게 까요 물어봐서 이런 자리가 또 있는 사람들은 내 주위에서 못된 사람은 절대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좀 뿌듯하기도 해요. 뭐 내가 가르쳐 줄지 모르겠지만 <laughs> 굴은 오늘 뭐 굴 다 까는 걸 이제 당연히 이제 알려주긴 하겠지만, 굴은 많이 까보는 사람이 최고다. 그거 많이 까보는 최고다. 그래서 세 명은 나랑도 연락도 되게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물어보고 하는 그 자체가 거기다가 또 좋은 또 부모님 아래에서 또 교육을 받았다는 게 또 애들도 예의도 바르고 너네들, 그 다음에 또 요리에 대한 열정도 남다른 것 같고, 물론 영민 같은 경우는 좀 불만이나 이런 게 좀 많지만 하지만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능력 자체를 부정하진 말기.
이 돈이었으면 치킨이 몇 마리였을까?
음.
잘난 거는 훨씬 잘났다고 본인이 인정해야 되는 게 최고. 그래서 르꼬르동블루를 들어가고 하는 게 진짜 좋은 게 하나가, 나는 이만큼이다 라는 어깨뽕을 일단 먼저 갖고 가는 거. 요리사로서, 직업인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너네들이 참 자랑스럽다.
그래서 오늘 또 뭐 술 먹고, 예, 또 밥 먹고 또 놀아봅시다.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또 셰프크루 또 와줘서 고맙고, 자, 이제 또 놉시다. 알았죠?
네.
네, 아무튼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다른 학생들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마 2달, 3달 정도 뒤에 일자리, 이 일을 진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인터뷰를 한번 더 다시 한번 해보고, 그때도 어떻게 생각이 바뀌었을지 모르니까.
음. 오.
아니면 3개월 뒤에 한 명은 한국 갈 수도 있고.
네.
어, <laughs> 그게 내가 될지도.
<laughs> 자, 그럼 오늘 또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다시 다른 장소에서 또 보도록 합시다. 안녕!
안녕.
이거 소리 안 내? 네네.
대표님 근데 카메라는 세로로 할 때가 더 이쁘게 나와요.
잠깐만, 잠깐만.
유튜브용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황.
제가 그러면 저녁 때.